가자 가자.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에이, 귀여워.
이 세상에 하나뿐인 그대 내 마음속에 저장. 세상만 다 제쳐두고 어디든 부르면 달려갈 거야. 언제나 그댄 내 마음속 최고야.
네, 노래 정말 너무 좋습니다. 몇 번을 듣는지 모르겠네요.
좋은 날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좋아 좋아.
있는 거 먹을 때 떠오르는 그 사람, 그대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 나도 따라 덩실덩실 춤을 추고 세상이 그대 향기로 가득 차고 지금도 난 그대 생각해. 언제나 그대는 영원한 기쁨이야. 내 눈앞에 없으면 걱정되는 한 사람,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그대가 있어서 참 고마워요. 언제나 그대는 영원한 기쁨이야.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지금도 난 그대 생각해. 언제나 그댄 내 마음속 최고야.
네, 우리 정동원 가수님 신곡 정말 축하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정말 내 마음속에 최고 최고 대박입니다. 최고 중에 최고 동원군 늘 사랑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생활 가운데 무한 반복 한번 듣는데 정말 덩실덩실 최고입니다. 전국 방방곡곡 응원가로 내 마음속에 최고입니다. 경쾌하고 순수한 이미지가 느껴지는데요. 누구나 좋아하고 부르고 싶은 가사가 맘에 쏙 들어옵니다.
너무 상큼하고 신나는 노래입니다. 대박 날 겁니다. 정말 이쁘고 사랑스럽고 멋집니다. 우리 동원군이 신곡 준비로 안무와 노래 연습하냐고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틴트롯 원조로 앞으로 대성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정말이지 우리 정동원 군은 전 국민의 엔돌핀입니다. 엔돌핀. 어쩜 이렇게 귀엽고 멋지고 의젓하게 쑥쑥 기공자처럼 잘 자라는지, 수종한 우리 정동원 군 모쪼록 앞으로도 쭉 몸 건강하게 잘 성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곡은 첫 소절만 딱 들어도 빨려들게 되는, 야, 정말 매력 있는 곡입니다. 그대가 있어서 참 고마워요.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엔 우리 정동원 군이 최고입니다. 이 세상에서 너무 소중하고 하나뿐인 울 삐약이 정동원. 내 마음속에 저장. 내 눈앞에 안 보이면 걱정되는 단 한 사람, 우리 정동원 군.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 멋있고 사랑스럽습니다. 언제나 우리 정동원 군은 내 마음속에 최고야. 열심히 응원하고 엄청 많이 사랑합니다. 역시 틴트롯의 선구자입니다. 아시아를 넘어 한류 스타로 거듭나기를 그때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진정한 팬들에 대한 보답은 우리 정동원 군이 건강하게 잘 성장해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팬들의 보답입니다. 우리 동원 군의 목소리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편하게 하고 가사를 새기며 듣게 되는 최고의 국보급 천재적인 목소리입니다. 천상의 목소리를 지닌 감성의 장인입니다. 이 세상의 천재를 다 뒤져서 찾는다 해도 우리 정동원만한 가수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정동원 군이 부른 노래만이, 그리고 이번에 부른 신곡들이 단연코 최고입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고 우리 정동원 군이 부른 노래는 들어도 들어도 계속 듣고 싶고 질리지 않는 그런 노래입니다. 이번에 신곡은 여운이 남아 귓가에 맴도는 완전 중독성이 강한 노래입니다. 온 세상이 우리 정동원 군님의 향기로 가득한 날입니다. 하루 종일 듣고 또 듣고 따라 부르고, 아 정말 중독성 엄청 강합니다. 이쁘지, 귀엽지, 잘생겼지, 다재다능하지, 인생 좋지, 뭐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우리의 보물 천재 뮤지션 정동원 군 정말로 대단합니다. 이번에 나온 우리 정동원 군의 신곡은 신나고 명랑하고 경쾌해서 세상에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정말이지 낭만적으로 사는 사람들 모두가 즐겨할 노래입니다. 중독성도 강하고 신곡임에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그 가사말이 내리에서 떠나지 않고 흥얼거리게 됩니다. 우리나라 가요계 역사에 큰 획을 긋고 있는 우리 정동원 군입니다. 여지껏 그 힘든 수많은 과정을 잘 견뎌주고 이렇듯 좋은 노래를 들려주어서 정말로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여지껏 그 힘든 수많은 과정을 잘 견뎌주고 이렇듯 좋은 노래를 들려주어서 정말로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놀러와 김원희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